어?
어? 어.
정말 여기가 객주 맞아?
어.
가르쳐준 곳이 분명 여기가 맞는데.
어, 무슨 객주에 드나드는 사람이 하나도 없는 거지?
글쎄 말이야. 어쨌든 들어가 보자.
어,
어.
어,
어, 어, 어,
객주가 문을 닫은 거 아니야?
어, 글쎄, 한번 불러볼까?
내가 불러볼게. 주인장! 주인장 계십니까?
아무래도 사람이 없나 봐. 그냥 가야겠어.
할 수 없네. 주인 없는 집에 마음대로 머물 수는 없지.
음, 아, 그래, 어떻게 오셨는가?
어, 어. 하룻밤 묵어갈까 하고 왔소이다마는 주인장 되십니까?
아, 그렇네. 내가 이 객주의 객주인이네만.
아, 그렇습니까? 혹시 저희가 묵어갈 방이 있는지요?
아, 물론 잊고 말고 이리로 오르시게나.
하마터면 아무도 안 계신 줄 알고 그냥 가려고 했습니다.
아, 그랬나? 미안하게 됐네. 손님 끊긴 지가 오래라 손님이 오실 걸 미처 몰랐네.
아, 저런, 오다 보니 송진사 댁엔 손님이 쉴 새 없이 드나들던데요.
아마 그럴 걸세. 우리도 얼마 전까지만 해도 참 잘 나갔었는데 이젠 옛말이 됐네.
아유, 어쩌다 이리 되셨습니까?
다 내가 부족해서 그런 게지 뭐.
헌데 주인께서는 이곳분이 아니신가 봐요. 사투리를 안 쓰시는 걸 보니까.
아니, 안 쓰긴. 어렸을 적부터 한양을 자주 다니다 보니까 손님을 대할 때만 자연스럽게 사투리를 안 쓰게 되었다네.
네, 아, 그렇군요.
다들 식사는 하셨는가?
예, 오는 길에 송진사 댁에서 한술을 얻어먹었습니다.
자, 그럼 어서 들어가서 짐을 푸시게나.
아, 그보다 저... 어,
어, 어, 아, 어.
어, 어,
아니, 좀 무슨 일인데 그러시는가?
저 실은 이런 말씀 드리기 송구하운데 저희가...
아, 무슨 말인지 알겠네. 숙박비가 없어서 그런 것 아니신가?
<laughs> 어찌하셨습니까? 가뜩이나 손님도 없는데 송구합니다.
돈이 없다니 뭐 어쩌겠나. 부담 갖지 말고 편히들 쉬시다 가시게. 어차피 비어있는 방인걸 뭐.
그렇게 말씀해 주시니 저희들 마음이 편해집니다. 그려. 오늘 이 신세는 나중에라도 꼭 갚겠습니다.
<laughs> 신세는 무슨. 참, 조금 전에 인절미를 만들었는데 어디 좀 드셔보시겠는가?
아, 인절미요?
어?
좋죠. 안 그래도 밥을 부실하게 먹어서.
아, 아, 아닙니다.
<laughs> 어?
이렇게 재워주시는 것만으로도 감사한데 다른 건 신경 안 쓰셔도 됩니다.
<laughs> 기다리시게나.
으휴, 넌 왜 이래 눈치가 없냐?
내가 뭐 이왕 신세 지는 거 확실하게 줘야지. 안 그래, 나리?
아이, 넌 아까부터 왜 자꾸 나리 나리 하면서 반말이냐? 둘 중에 하나만 하라고.
나리를 나리라 부르고 동무에게 반말 좀 한다는데 그게 어때서 그래?
맞는 말이네.
어, 그거 봐, 두칠이 형도 맞다잖아.
어, 어,
아유, 아유.
자, 갓 빚은 거라서 아직 따뜻하다네. <laughs>
아이, 고맙습니다. 주신 거니 염치불구하고 먹겠습니다.
잘 먹겠습니다.
잘 먹겠습니다. 아,
음, 와, 정말 맛있다.
음, 그러게, 이렇게 맛있는 인절미 처음인걸.
음, 쫄깃하고 고소한 게 진짜 맛있어.
오버, 사양했으면 후회할 뻔했지?
그래, 잘했다.
원래 인절미는 여기 공주에서 처음 만들어 먹기 시작했대요.
아, 정말? 근데 색시는 그걸 어떻게 알았어?
어릴 적에 어머니께 들었어요.
음, 그, 그럼 이 인절미를 처음 만든 사람이 누군지도 알아요?
처음 만든 사람이 누군지는 모르지만 어떻게 인절미가 되었는지 그 유래는 알죠? 얘기해 드릴까요?
네!
예!
인조 임금 때의 일이랍니다. 이괄이란 사람이 난을 일으켜 한양이 반란군에 점령당하자 인조 임금이 지금 우리가 있는 이 공주의 공산성으로 피란을 왔더랍니다.
아이, 저런.
어우, 백성들이 꽤 긴장 좀 했겠는걸.
어느 날 임씨라는 농부가 이 찰떡을 내서 임금님께 바쳤는데 임금님은 처음 먹어보는 이 떡 맛이 어찌나 좋은지 신하들에게 그 이름을 물었더니 글쎄 아는 사람이 한 명도 없었대요.
그 농부한테 물어보면 알았을 텐데.
<laughs> 아마 임금에게 드리려고 특별히 만든 거라 이름이 없었겠죠. 인조 임금께서 이렇게 맛있는 떡에 이름이 없는 걸 안타깝게 생각하시고 친히 떡 이름을 지어 내렸는데.
인절미라고 지으셨겠지?
아니요, 처음엔 아니었어요.
어, 아, 그럼.
처음엔 임서방이 쌀을 잡아당겨 자른 떡이라 하여 임절미라고 한 것이 오늘날 인절미로 바뀌었다고 합니다.
음, 임절미보단 인절미가 훨씬 부르기 편한걸.
그래서 인절미로 바뀌었겠지.
임금님께서 지어주신 귀한 이름이네.
<laughs> 그렇죠.
<laughs> 잘 먹었다. 이 객주 주인은 정말 인심이 좋은 사람 같아.
오랜만에 온 손님이 공짜 손님이라니. 쫓아낼 만도 한데 쫓아내지도 않고.
이런 사람이 운영하는 객주라면 분명 번창했을 텐데 어째서 문을 닫을 지경에까지 이르렀을까요?
그러게, 무엇 때문인지 알아볼 필요가 있을 것 같아.
아, 배도 부르겠다. 슬슬 나서볼까?
그래, 너희들은 아까 보았던 장에 가서 정보 좀 수집해와. 나는 색시랑 여기서 주인 행수와 얘기를 나눠볼게.
어,
알았어.
어, 다른 분들은 어디 가시는가?
어, 어.
잠시 마을 구경을 하고 싶다고 나갔습니다. <laughs>
인절미 정말 맛있게 잘 먹었습니다. 어, 이거 어디다 갖다 놓을까요?
아, 그냥 거기에 놔두면 이따가 우리 집사람이 가져갈 걸세.
안주인께서는 어디 가셨나 봅니다.
떡 돌리러 나갔네. 해마다 이맘때면 인절미를 만들어서 동네 분들과 나눠 먹었었는데 이것도 올해로 마지막이 될 것 같구만.
아니, 왜요? 참 좋은 일 하시는데.
보다시피 객주도 문을 닫게 생겼고 게다가 물가가 하늘 높은 줄 모르고 오르고 있는 통에 더 이상 인절미도 만들 수가 없게 되었다네.
말이 나왔으니 말인데요. 이 마을은 물가가 왜 이렇게 높은 겁니까?
에휴, 말도 말게 송진사가 손을 댄 이후로 모든 것이 변해버렸네.
그게 무슨...
어.
얼마 전까지만 해도 우리 객주엔 사람이며 물건이 넘쳐났었지. 최고 좋은 물건들을 구입해서 최고 싼 가격에 파니 다들 우리 객주 물건만 찾았다네.
그런데 어쩌다가 일이 되신 건지.
헌데 어느 날부터 송진사가 우리 객주로 오는 상단의 물건들을 아주 비싼 값에 사기 시작했다네. 그리고 그 물건들을 헐값에 마을에 내놓았지. 그러니 물건을 파는 사람도 사는 사람도 다 송진사하고만 거래를 하려고 했지. 그게 함정인 것도 모르고 다들 그렇게 했다네.
함정이라뇨?
그리고 얼마 지나지 않아 송진사가 이 고을로 들어오는 모든 상단을 장악하더니 모든 물건을 사들이기만 하고 글쎄 팔지를 않는 걸세.
아니, 왜요?
물건값을 올리기 위해서였겠지.
아, 매점매석을 하였군요.
근데 더 이상한 건 정식으로 객주 허가도 받지 않았는데 그런 불법을 저지르고도 아무 탈이 없으니 그 이유를 알 수가 없단 말일세.
그렇담 누군가가 뒤를 봐주었단 얘기 아닙니까?
아무래도 그런 것 같으이.
거참, 송진사 때문에 엄청난 피해를 입으셨네요.
나도 나지만 물가가 너무 오르는 통에 우리 고을 사람들이 사는 게 너무 힘들어졌어. 그게 속상하다네. 내가 상단을 뺏기지 말았어야 했어.
생각했던 것보다 백성들의 고초가 엄청 심해 보이던데.
소금이며 인삼은 물론이고 옷감이나 곡물, 하다못해 과일까지도 송진사를 거치지 않고는 살 수가 없대.
게다가 돈이 없어 물건을 살 수 없는 사람들에겐 억지로 고리대금까지 빌리도록 만드니 백성들의 원성이 말이 아니야.
정말 악독한 사람이군요.
이번엔 뭘 어떻게 혼내줄 건데?
글쎄, 좋은 방법이 뭐가 있을까?
이렇게 하면 어떨까?
응?
아,
어떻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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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송진사가 했던 대로 똑같이 돌려주는 거야.
똑같이?
어, 이리 가까이 와봐.
어?
그러니까 내 말은
예.
아이, 그게 먹힐까? 그러다 돈만 날리면 어떡해.
그럴 일 없을 거야. 지금 송진사 눈엔 돈밖에 안 보이니 충분히 걸려들 거야.
그래, 잘만 되면 백성들도 숨통이 트이겠지. 한번 해보자고.
자자, 줄을 서세요. 물 한 동이에 한 푼입니다.
에, 예수.
만수야, 여기 물 한 동이만 퍼주거라.
어, 알았어. 으쌰.
어, 또 그렇게 물을 흘렸으면 어쩌는겨. 내 돈 내고 사는 물인데 한 방울도 흘리지 말고 꽉꽉 눌러 담아야지.
네, 네, 알았습니다.
아, 이제 하다 하다 물까지 사 먹어야 되는 거야?
누가 아니랴? 이러다 굶어 죽는 사람이 숱하게 나올 거구먼.
아이고, 그러게 말이여. 아무래도 나가 너무 오래 살았는가 보여.
아니, 조상 대대로 여기서 빨래를 해왔는데 아, 어째서 돈을 내라는 거여?
지금까지는 공짜로 썼지만 이제부터는 이 마을 모든 물을 쓰려면 물값을 내야 합니다. 돈이 없으면 돌아들 가세요.
아유, 그러니까 얼마라고요?
어, 예, 한 푼입니다.
자유.
음, 원 세상에, 이제 돈 없으면 빨래도 못 하겠구먼.
에? 아니, 지금 뭐라고 했어? 그 녀석들이 이 마을에서 장사를 하고 있단 말이야.
이야, 헌데 파는 물건이 좀 이상해서요.
에? 이상하다니. 대관절 뭐를 팔기에 그러는 건데?
어, 그것이 물을 팔고 있지 않겠어요?
아니, 물이라고? 사방팔방 흘러나오는 지금 그 물을 말하는 건가?
야, 그렇구만요. 돈자루에 금방 돈이 차더라고요.
<laughs> 참, 보통 내기는 아닌 줄 알았지만 참으로 맹랑한 녀석들이구먼. 니는 당장 가서 사또를 모셔오니라. 에?
알겠구만요.
에, 에.
음.
자, 이걸 보고도 못 믿겠단 말씀이십니까, 사또?
에.
미심쩍은 부분이 있긴 하지만 위조된 문서는 아닌 것 같습니다.
사또, 그래서 이것이 진짜란 말이지요. 예?
제가 보기엔 그렇습니다.
이제 됐으니 그만 주시죠.
예, 그럼 전 이만 가보겠습니다.
아예, 건너가 계셔요. 조만간 제가 찾아뵙겠어요. 예.
아, 그럼 저도 이만.
아따, 무슨 소리여. 이왕 온 거 식사라도 하고 가시게.
아, 아닙니다. 수금할 데가 많아서 가봐야 합니다.
아이, 그거야 아래 끝을 시키면 되는 것을 뭘 그러는가. 여봐라!
예, 부르셨슈?
응, 어서 가서 여기 상 좀 봐오너라.
상이요?
음, 음.
아, 예, 알겠시오. 여기가 어디라고 함부로 들어오는겨? 싹 못 나가는겨?
밥 한 술 줘요.
줄밥 없으니까 썩 나가!
주면 가요.
아, 왜 그래요?
시방 이자가 밥을 얻어먹겠다고 그러잖아요.
야, 좀만 줘요.
뭐야? 예.
진사나리,
어?
코 밑에 뭐가 묻었습니다.
어, 뭐지? 아, 뭐가 묻었지? 어.
밥 줄 테니까 따라와.
<laughs>
아유, 내 지난번에 미안했네. 아, 그리 대단한 인물인 걸 몰라봤네, 그리요.
다 지난 일인걸요.
에, 그걸 나한테 팔지 않겠는가? 값은 후히 쳐줌세.
아, 이걸요? 아니 될 말씀입니다. 대대로 모은 전 재산을 다 털어서 샀는데 아직 본전도 못 찾았어요.
아, 값은 잘 쳐준다고 하지 않았는가? 어차피 자넨 객주 사람 아닌가? 이 고을 물은 이 고을 사람이 관리해야지.
음, 그러고 보니 그런데.
그거는 나한테 팔고 그 돈으로다가 다른 고을로 가면 될 거 아니여.
음, 알겠습니다. 안 그래도 물이 안 맞아서 배앓이를 하던 터였습니다. 값만 제대로 쳐주시면 넘기지요.
아이고, 잘 생각했네. <laughs>
에헤, 에헤, 거기 잠깐.
어,
물을 길어 가려면 돈을 내야지.
어?
오늘부터는 한 동이에 두 푼이야.
아이, 무슨 소리여요? 마을 공동우물인데 어째서 돈을 내요?
아니, 어제도 물을 사가지 않았는가?
아, 그야 어제 그 사람들이 돈을 주면서 시킨 것인 게 그랬지요. 그럼 그 짝도 돈을 줘보던가.
아, 뭐야? 아,
나리, 우리가 당했나 봐요.
이놈들을 당장 잡아오너라! 감히 나를 속였겠다!
이자가 송진사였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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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당장 추포하라!
예! 아니, 이게 뭔 일이여? 이거 못 푸냐? 나가 누군 줄 알고 이래?
어허, 송진산 잔말 말고 따르거라!
어휴, 이 진사나리.
<laughs> 송진사에게서 받은 돈입니다.
아니, 이걸 어째서 나에게 주는 건가?
맡기는 겁니다. 어차피 백성들 주머니에서 나온 돈 아닙니까? 백성들을 위해 써주시지요.
<laughs> 알겠네. 그동안 고생한 백성들에게 골고루 나누어 주겠네.
객주도 활기를 다시 찾겠군요.
아, 자네들 덕분일세.
별 말씀을요. 신세는 갚은 겁니다.
<laughs> 신세라니, 신세는 오히려 내가 갚아야지. <laughs>
<laughs> 저희는 가보겠습니다.
잘들 가시게나.
안녕히 계십시오.
안녕히 계십시오. <laughs>
지금쯤 엄청 배 아파하고 있겠지?
아마 알아두었을지도 몰라. <laughs>
<laughs> 자, 힘을 내서 다시 어명을 받들러 가자고.
예, 나리.
예, 나리.
<laughs>